여러분들.
왜요? 맨날 하는 일이 똑같지 뭐. 좀 불었다, 그치? 빨리 먹었어야지, 오빠.
오면 같이 먹으려고 그랬지.
음, 먹고 있으랬잖아.
리니지 방송 아님? 맞아요.
양보 없어, 우린.
세라가 더 잘 먹어요, 저보다.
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야.
너무 말도 안 되나? 아, 근데 그건 말도 안 된다.
뭐가 좋은 거지?
131방까지만 만들까?
돈 안 드는 걸로.
응?
돈 안 들면서 세지는 거.
돈 안 들면서 세지는 거?
어.
대리해야지 뭐, 대리.
대리는, 대리가 왜?
어? 대리하면은 돈 안 들면서 세지지.
왜 세죠? 대리는? 대리하는데.
캐릭터에 본주님이 다 해주잖아.
응, 오빠가 대리한다고?
어.
뭘 먹겠다고.
응?
가야겠다고 둘 다 울고 있어.
오빠 이거 그만 먹을래. 그만 먹어요.
아, 매워. 다들 또 봬요. 소아 계속 울고 있었네, 또.
왜?
나 안 운다.
엄마 없다고?
어.
하, 죽어버리겠네.